자, 님블유련에서 후원하는 트위치 모좀배 솔로대회 세 번째 경기 C조 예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슈이치는 서로, 자, 한 명은 장미칼 들고 있고 한 명은 이걸 만들지 못했어요.
군용 라인
자, 서로 단검 돌리면서 심리전 걸고, 어?
파성금이 없으면 서로 못 잡아요, 서로.
이거 서로 딜이 나오나요? 이거 둘 다 망하지 않나요?
둘 다 마늘빵, 둘 다 마늘빵을 들고 있기 때문에 딜을 못 뚫죠. 궁도 빠졌고 저 그냥
그렇죠. 이거 루프 타면은 그냥,
잡을 수 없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 이거 설마 쫓아가나요?
흔히 말하는 같이 망한 스위치죠. 거든요.
성당 가나요?
성당에서 종이를 찾으면 그래도 파상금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자, Love and Peace, 아, Satisfaction 하트네요.
파상금 만들죠.
이거 죽었죠?
생존자가
주사위의 모험 선수 일 킬 먹었습니다. 이거 근데 이제 더 들어가는 건 조금, 아, 이거, 어?
안 터집니다. 맨천우?
아!
어? 이건 딱 파상금을 만든 스위치 앞에.
이게 뭔가요?
아, 근데 스위치도 위험해요. 여기서 스킬 다 빼면 안 되죠?
저 슈이치 파상검이 나와서 아마 궁극기가 있다 생각하고 주사위의 몸 선수가 뺀 모습, 슈이치 일 킬 먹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은 말린 게 풀려버렸죠?
도 또한 띠엔에서 다른 무기로 빌드업을 하려면 생나가 필요하죠?
그렇죠. 자, 호랑이 사양시향한 선수도 파밍이 만천시셀인데 빨리 끝나가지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주세요.
맞아요. 호랑이 사냥시간 선수도 스카디를 뽑기 위해서 일로 온 것 같죠?
이거
이쪽이에요.
시셀라가 있으면은 근접 캐릭 기준으로는 생나싸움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혼내주세요.
이제 소드스토퍼 아야기, 아야인데 이 소드스토퍼는 시-,
생나가
윌슨,
만셀라한테 굉장히 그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숲생나 싸움이 모두에게 심한 소모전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윌슨, 거예요?
이제
주사의 몸 선수는 진작에 빠지는 모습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시간 좀 뻑이다가 시셀라 같은 경우는 그대로 그냥 묘지생나로 가도 되거든요.
윌슨, 여기에,
그렇죠. 근데 묘지 생나에서는 스위치도 옵니다.
윌슨,
자, 이거 시셀라 입장에서 그냥 숙작한다는 느낌이에요.
윌슨,
자, 김근영 선수는 반면 느긋하게
예,
지지 않겠어요.
자, 싸우나요?
씨씨가 있기 때문에
혼내주세요.
둘 다 생나 안 먹는 건 체크하면서
자, 랄로아네 선수도 올라오나요? 지금 돌소라서 핑이 평소보다 세 배로 찍힙니다.
혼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호랑이의 사냥시간 선수가 아무리 탱탱이 많다 해도 체력이 좀 많이 빠지면
주세요.
자,
만천이에요.
주세요.
아, 근데 이거 되나요?
못 씹었죠?
이거 또,
이거 그래도 패시브를 어떻게?
혼내주세요.
아, 둘 다 죽었어요.
생존자가
아이고, 이걸.
둘 다 죽어버립니다.
생존자가
자, 이거 무기 스킬로 막고. 아니, 양성호 피오라 이거
스킬로 맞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손깍 보이는데요?
생존자가
갑자기 사 킬?
야, 사 킬.
사망했습니다.
순식간입니다.
레바트윈까지 뽑으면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건 맞죠?
이제
위크라인이 가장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따뜻하게 해줄.
저 이거 그냥 위클라인 치나요?
매천우가 갑자기 나오면서
어?
샘플로 전부 태울 거야.
이거
서브는 따뜻하게 될 준비가 됐어.
죽을 수 있어요. 도망 잘 가야 됩니다.
점프 위치 확실하고 이러면 아드리아나가 위클라인을 먹고 제키는 잡히는, 아,
그렇죠.
불태울 준비가 끝났어.
리셋됐어요. 이거 이거 김혜수 선수, 김혜수 선수! 아니 김혜수 선수 이걸 참나요?
예!
아, Q 못 맞췄어요.
뭐야?
아, 주사위의 모험 선수가
이거 김혜수 살 수
많이 아픈데?
김혜수 이거 갔죠, 갔죠.
있나요? 살 수 있나요? 살 수 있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음은
선물이야.
이거 살 수 있나요?
저의 모험 선수 포지셔닝
루미아 섬을
듀티몬 선수 이거 쫓아, 지금 아니면 못 잡아요.
잘 잡아야 됩니다.
선물이야.
근데 엠마라서 앞대시, 앞, 앞궁 맞긴 좀 그렇거든요.
절에서
절에서.
고 죽여버리고
자, 쌍검비키, 아!
스위치, 스위치 번화가
무기 스킬 못 맞췄어요.
스위치와 피오라 싸우죠.
아하.
피오라 스위치,
생존자가
어, 피오라
피오라 죽었어요.
사망했습니다.
잡혔습니다.
잠깐만.
자, 더블유 약간 빗 맞췄지만 결국 잡았고, 아드리아나 이러면은 스카디로 바꿀만 하지 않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자 속 궁금하지? 저기 잘 탈 것 같아.
이거 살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좀만 기다려.
그래도 남은 실험체들 전부 다 부시 체크할 만한 스킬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요.
자, 아드리아나 일단 무조건 더블유 풀이겠죠?
첫 번째 아드리아나.
더 화끈하게 될
그렇죠.
그렇죠.
거야.
자, 이거 밟았어요.
어, 근데 셈텍스를 맞았어요.
와, 이 데미지가! 와!
저기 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게 아이솔인가요?
셈텍스를 맞았습니다. 들이죠.
자,
이제 엠마도 숲으로 갑니다.
엠마 루프 위치 나쁘지 않아요.
위치 나쁘지 않네요.
자, 크레모 방금 떨어진 걸 봤을까요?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밤시야라서 못 봤을 수도 있습니다.
맞겠죠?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밤시야라서 체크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저 위치. 어...
선물이야.
아니, 펜듈럼 도끼라 하지만 아이솔 이쯤 되면은 함정 숙련도가 이십이라 딜이 좀 나오는 편인데 피가
트랩이 고정 데미지다 보니까 방어력보다는 체력을 왕창 올리는 쪽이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엠마 이제 자리 잡았어요. 김극녀 선수는 지금 돌소, 그러니까 돌격소총 무기 숙련도를 좀, 아니, 과열색 닦는 모습.
근데 잘 잡아야 돼요. 따먹힐 수 있습니다.
과열, 과열. 근데 이거 앞구르기 맞나요?
이거 바로 터질 수 있어요.
어, 이거 맞나요? 아, 근데 이러면 엠마가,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엠마 지금 잡아야 돼요. 지금 잡아야 돼요.
지금, 지금 잡는 게 좋겠죠?
지금 아니면 기회 없습니다.
상상도 못했지?
끝까지 쫓아가야죠. 그냥 앞으로 계속 쓰면서.
난 누가 좋아?
그냥 계속 가야 돼요.
큐가 스택 스택이다 보니 큐 짤짤이도 너무 셉니다.
이거 궁극기 아끼는 게 좋죠, 지금은?
아니면 차라리 지금 아이솔한테 가서 트랩을 먹고 막은 거에 도배를 한다든지.
이게 엠마가 씨씨티비를 켰는지 제가 확인이 안 됐는데, 씨씨티비가 확인이 됐으면은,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쇼 뜨거운 맛 벌써 돌았어요.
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이제 리모트 마인 도배를 하고
리모트 크레모어, 크레모어.
쇼가 체력을 못 채우고 왔어요.
그렇죠. 체력을 못 채웠기 때문에 이거, 알만 아끼면 돼요.
감시 카메라도 없어 보이죠?
알만 아끼면 돼요. 알만 아끼면 돼요.
안전방어야?
술을 소개할게요.
아, 그냥 딜로 찍어 누르나요?
밟으면, 밟으면,
아!
사망했습니다.
아,
역시 막공구의 엠마.
승리했습니다.
마술사 엠마의 공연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막공구의 엠마라기보단 막공구의 아이솔이었죠?
<laughs> 그렇죠. 예, 다만 이제 괜찮은 생존력으로
이렇게 듀티몬 선수가 일 킬 우승을 하면서 마지막 세 번째 경기 예선 C조 우승자는 듀티몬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있고 좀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자, 루크 만납니다.
그렇죠. 어? 이거? 이거 루크 죽을 수 있어요. 방심하면. 주위치 오렘이지만 곧 육 렙 됩니다.
어, 자, 이제 육 렙 됐죠?
육 렙 찍었죠?
이거 바로 킬각 못 내요. 자, 이거 큐 못 맞췄어요. 그냥 궁.
이러면 루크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거 못 잡지 않나요? 이 풍화륜이 없어서 평소보다 딜이 좀 안 나옵니다.
그렇죠.
아이고,
전웅하임 지연 소이탄 사드론한테 죽고 맙니다.
저격아야. 그 점에서 시셀라가 좀 좋은 모습이죠. 캐장 선수 지금 진저맨 선수 자 잡고 있는데 잡을 수 있나요?
혼내주세요. 어떤 소리가 좋아?
자, 계속 팹니다. 계속 때려요.
윌슨,
계속 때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하, 이 킬.
글레이셔를 띄울
새 금지 구역이
자,
생각이죠.
지정되었습니다.
자, 자, 투셀라 서로 만났어요. 아니, 안, 루테늄이요?
혼내주세요. 윌슨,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어허, 자, 둘이 만나는데 그랩
이쪽이에요.
저 선수
빗나갔어요?
윌슨,
자, 이거 죽었, 죽을, 죽을 것 같은데요, 승건 선수?
스증 투척 시셀라입니다.
그랩 못 피했으면 죽어야죠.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옥동준 선수.
막타를 옥동준 선수 돌소아야인데 월계관까지 있어요.
윌슨, 혼내주세요.
저거 괴물입니다. 못
혼내주세요.
자, 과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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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못 가나요?
이겨요. 도망가야죠.
혼내주세요.
도망갔습니다. 근데 일글 선수, 일글 선수.
현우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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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레카.
윌슨,
아, 근데 시야가 없어서.
현우 너무 약해요.
네? 그걸 어느 정도, 근데 비세드 선수가 약간 플레이를 보면은 흔히 말하는 위클에 미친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저 사람 또 루, 루크 마냥 파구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분, 저 사람 이제 루크인지 매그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여의봉을.
자, 견적 냈어요. 위클 열심히 때리는 모습.
근데 딜이 좀 모자라요.
어, 이거 되나요? 이거 설마, 자, 노빠꾸, 노빠꾸?
일단 잡기야 하겠습니다. 근데 살 수 있나요? 굽하고 빨리 빨리 나가야죠.
아, 일단 잡, 삼, 이 초?
사, 삼 초, 이 초 살아나갑니다.
새 금지
자,
이제
구역이 지정.
역시 이게, 자, 비세드
잠시만요.
아, 감시 카메라 때문에
선수!
생존자가
아!
아니 아무리 트럭 매그너스라도 월기간 돌격 소총은 잡기 힘들죠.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제, 자, 기요틴 깔았어요. 이거 빙글빙글 돌면은,
어, 이걸 밟았네요.
어? 못 잡죠, 이러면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딜이 되나요, 근데?
딜이 없어요.
괜히 이거 현우가 중간에 낄 수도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시셀라가 안 끌었어요.
않겠어요.
현우 딜 진짜 약하죠.
이쪽입니다.
자, 근데 반면 시셀라도 지금 추노 능력이 안 좋아서, 자.
어, 양쪽이 시셀라, 양쪽이 시셀라, 양쪽이 시셀라,
아,
이쪽이에요.
양쪽이 시셀라한테, 양쪽이
유키는 시셀이 미워요. 자, 이걸 사나요?
생존자가
아.
시셀라한테, 해응.
사망했습니다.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자, 캐장 선수도 갈 것 같아요.
혼내주세요.
갔죠? 자, 이거를
더블유가 있나요? 더블유가 있나요?
윌슨 지켜주세요.
더블유 해도 다음 Q에,
한번 살고, 오, 일글 현우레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어?
이러면 현우도 죽어요.
일글 선수, 일글 선수.
현우 탱템 없어요.
연쇄 처치 중입니다.
현우 탱템 없어요.
아, 이거 갔죠, 갔죠.
현우레카, 현우레카.
아, 이걸, 아,
혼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걸 시셀라가 다 먹어버리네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레카한테 절대 뺏기지 않는 확실한 킬캐치.
어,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어, 그런데 현우 기회 한 번 더 있습니다.
이 현우가 바- 지금은 저 투셀라한테 좀 공격적으로 해서 아야가 싸먹을 수 있는 식으로 운영해도 됐을 것 같은데,
혼내주세요. 윌슨, 윌슨,
현우 잠깐 빠졌다가 둘이 싸우는 거
지켜주세요.
와, 이거 이기나요?
보고 다시 오죠.
생존자가
아!
아, 월계관 돌소야는 너무 셉니다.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공속도 좀 받쳐주기 때문에 과열 타이밍 때 진짜 미친 듯이 씁니다.
도망쳐 보시죠.
자, 기요틴 하나 깔아서 자리 잡고.
스위치 얘도 봤거든요.
자, 갔는데 이거 도망 못 가죠?
근데 밟네요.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무지성 스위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출했으니까.
이게 사실 스위치 궁이 저지불가가 달려있어서 멈출 수 없긴 하거든요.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뭐 버그가 있는지
자, 과열, 과열.
나
아, 평타를 못 때려요.
더블 기요틴에 막혀버립니다.
대형 산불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타임!
생존자가
과열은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현우가 순방에 성공하고, 사실 순-, 순방 성공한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현우가 우승 아닐까요? 어쨌든 유킬한
그렇죠.
정의가 지는 엔딩은 어디에도 없으니까요.
옥동준 선수가 D조 예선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일 등을 축하드립니다. 아, 역시.